네, 안녕하십니까. 구대성입니다. 오늘은 구십이 회 특별회차 전산회계 일 급 문제풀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날씨가 이제 많이 풀렸지만 다시 코로나가 계속 지-, 계속 지속되는 과정에 음, 제가 마스크를 하루 종일 이렇게 쓰고 있으니까 여기 이렇게 자국이 좀 생겼어요. 자국이. 어, 금방까지도 수업을 하고, 어, 이제 마스크를 벗었는데 어, 다행히 얼굴이 잘생긴 게 아니라서 표시는 잘 안 나겠지만, 음, 마스크를 벗고 이야기하는 게 좀 어색하긴 하네요, 오히려. 자, 그러면 이제 일 번 문제, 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회계 거래의 결합 관계를 표시한 것이다. 옳지 않은 것은 일 번 같은 문제는, 어, 한 문제라고, 한 문제를 가장한 네 가지의 분개 문제죠. 음, 좀 아쉬운 문제인데, 근데 요 문제는 여기만 봐도 사실은 답이 나와요. 왜 그런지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우리가 이제 보통 바르정자를 비에스라고 하죠. 바르정자를 비에스라고 하고, 그 다음 바르정자 거꾸로를 손익계산서라고 제가 그렇게 설명을 합니다. 저는 설명을 이제 이렇게 하고 있고, 이제 여기에 들어가는 글자는 자산이죠. 자산. 자산만 꼽아서 이야기를 한다면, 자산은 여기에 적혀 있는 왼쪽에 올 때는 플러스고 자산이 오른쪽으로 가면 마이너스입니다. 그래서 왼쪽에 오면 자산의 증가가 맞아요. 그런데 저 오른쪽으로 자산이 가면 자산의 감소가 맞는 겁니다. 그런데 지금 여기에 글-, 들어가는 글자는 자본이죠. 자본은 오른쪽이 증가가 됩니다. 여기죠. 자본의 오른쪽에 증가가 발생되었고, 부채는 안 나왔지만 부채는 여기입니다. 그래서 부채는 오른쪽으로 가면 증가고 왼쪽으로 가면 감소입니다. 여기는 수익이라고 쓰고 여기는 비용이라고 쓰고 여기는 이익이라고 쓰는데, 이익이라는 값은 결과물이기 때문에 이익은 크게 따지지 않습니다. 결론. 비용은 이제 왼쪽에서 이제 증가라는 말보다는 발생이라는 말을 쓰죠. 그래서 왼쪽에 비용의 발생이 와야 되는데 생뚱맞게 여기 이 번에 보시면, 어, 이 번에 보시면 비용의 발생이 오른쪽에 가 있죠. 정답은 이 번입니다. 여기도 바로 틀린 거예요. 틀린 거고, 여기 보면 이제 얘도 마찬가지로 수익이 오른쪽에 와 있죠. 저 오른쪽에 가면 수익의 발생이라고 하고 발생이라는 용어를 쓰고 있습니다. 나머지는 이제 점검해 보면 되는데, 이제 요거를 이제 분개를 한번 해보면 정수기를 오십만 원의 현금으로 구입했다. 이게 분개를 하면 정수기는 이제 비품이라고 보고, 현재 문제에서도 자산으로 봤어요. 예, 통상적으로 어, 이제 한 백만 원 넘어야 자산으로 처리하는데, 어, 이제 뭐 예를 들어서 얘를 소모품비 썼다. 전혀 무방합니다. 상관이 없고요. 근데 현재 어, 얘를 이제 자산의 증가로 본 것 같아요. 물론 이제 소모품비라고 하면 비용의 발생으로 보는 게, 보면 되는데, 대변에 현금이 나갔죠. 이 현금은 명백한 자산이에요. 자산이 오른쪽으로 가게 되면 이제 여기 있는 자산이 왼쪽에 있기 때문에 자산이 오른쪽으로 가게 되면 자산의 오른쪽 값은 감소라고 표현하는 게 맞죠. 정답은 이 번이 정답이 됩니다. 네, 이 번 문장 가보겠습니다. 자, 다음 중 현금 및 현금성 자산의 금액을, 금액을 모두 합하면 얼마인가? 이 문제는 두고두고 뭐 항상 나오는 문제 중에 하나죠. 근데 어, 우리가 이제 일단 기억해야 되는 내용이 뭐냐면 현금이 현금성 자산이 아닌 것을 기억하는 거죠. 일단은 시험에 잘 나오는 것은 세 가지예요. 시험에 잘 나오는 아닌 것은 세 가지. 첫 번째가 뭐냐면 지금 여기는 안 나왔죠. 우표죠, 우표. 우표. 우편환 증서 말고 우표. 우표는 사실상 통신비라고 처리하는 게 맞겠죠? 통신비 이렇게 처리하면 되고, 두 번째 잘 나오는 것이 뭐냐면 음, 여기는 또 안 나왔네요. 두 번째. 두 번째가 뭐지? 갑자기 기억이 안 나네. 세 번째가 이제 선일자 수표. 자, 자, 잠깐 고민 한번 해보겠습니다. 세 번째가 선일자 수표. 선일자 수표는 통상 지급어음으로 많이 표현을 합니다. 근데 꼭 지급어음이라고 할 수는 없는 게, 이제 수표를 우리가 끊으면 바로 이제 은행에 가서 당좌예금으로 처리를 하기 때문에 어, 은행에 가서 고객이 또는 거래처가 돈으로 바로 빼갈 수 있는 거죠. 그렇게 처리를 하기 때문에 우리 수표는 당좌예금으로 처리를 하지만 선일자 수표는 지금 돈 못 빼는 거예요. 나중에 빼는 거죠. 나중에. 그러니까 선일자, 미리 미래에 있는 글자, 숫자, 날짜로 끊어준 수표예요. 그렇기 때문에 개념이 어음이에요. 어음. 그래서 지급어음이라고 쓰는데 꼭 지급어음만 쓸 수는 없는 거죠. 미지급금이라고 쓸 수도 있는 거고, 또는 어, 뭐 하여튼 여러 가지의 계정 과목을 쓸 수가 있는 겁니다. 상대의 계정이 무엇이냐에 따라. 그래서 얘도 현금이 현금성 자산이 아니에요. 하나, 둘, 셋. 두 번째가 갑자기 기억이 안 나네. 음, 두 번째가 지금 갑자기 기억이 안 나네요. 일단은 아, 인지, 인지, 아닌데, 인지인가? 어, 나중에 기억이 나면 <laughs> 다시 이야기하겠습니다. 시험이 아닌 것으로 잘 나오는 것 중에 하나가 우표. 여기 두 번째 것이 세금과 공과인데, 세금과 공과. 아마 인지세인 것 같네. 갑자기 멍하네요. 일단 세금과 공과.
세금과 공과 맞을 겁니다. 얘가 이제 우표와 인지세와 어, 선일자 수표, 이 세 가지는 현금이 현금성 자산이 아니에요. 그래서 여기 보다시피 선일자 수표는 일단 제껴주시고, 타인이 발행한 수표는 어짜둔동 현금으로 처리하면 되죠. 얘는 맞는 거고, 차용증서, 돈 빌린 거잖아요. 얘는 당연히 현금이 현금 자산이 아니고요. 그 다음 이 개월이라고 되어 있죠. 우리 현금이 현금 자산의 키워드는 몇 개월이죠? 삼 개월입니다. 삼 개월. 그래서 이 개월이 양도성 예금증서는 맞는 말이에요. 얘도 육십만 원 포함시키시고, 당좌예금은 어, 현금이 현금 자산에 들어가죠. 얘도 맞는 것이다 라고 보시면 사십만 원 더하기 오십만 원 더하기 육십만 원, 정답은 어, 사 번이 정답이 됩니다. 현금이 현금 자산은 쉽게 이야기해서 삼 개월 이내에 현금화가 가능한 것들, 현금화가 가능한 것들은 현금 및 현금성 자산으로 분류한다. 이 아닌 것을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닌 거. 잠깐만 내가 스톱하고 아닌 거 다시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 음, 어이구, 네, 보니까 제가 수입인지네, 수입인지, 인지, 수입인지. 어, 제가 만든 자료인데도 기억이 안 났어요. 현금이 현금성 자산에서 일단은 여기, 여기 오답으로 잘 나오는 거 세 개, 우표와 수입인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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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어, 선일자 수표. 저는 이제 이렇게 표현을 해놨네요. 표현을 해놨는데 제가 여기 재무회계를 잘 수업을 하지 않다 보니 <laughs> 갑자기 멈칫거렸습니다. 자, 이렇게 보고, 음. 자, 그 다음 삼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중 물가가 지속적으로 하락하는 경우 매출원가, 매출총이익, 기말재고의 금액이 가장 높게 평가되는, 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 문제는 가정을 이렇게 하는 거죠. 물가가 하락한다는 말은 똑같은 물건을 사도 처음에 샀을 때는 삼천 원이었다가 나중에 천 원으로 물가가 하락한다라는 이야기예요. 이렇게 금액이 다운되는 거죠. 자, 금액이 이렇게 다운이 되었을 때, 그 다음 세팅을 이렇게 하시면 돼요. 선의선출법과 평균법과 후의선출법의 관계는 어떻게 될 것인가? 스브흐라고 합니다. 선의선출법과 평균법과 후의선출법. 굳이 평균법을 가중평, 그, 가중평균법이라고 하죠. 이동평균법과 총평균법으로 굳이 나눌 필요는 없고, 이렇게 선평일 때, 선평후일 때 매출액은, 그 다음 매출 원가는 이렇게 매출 원가는, 그래서 매출에서 매출 원가를 빼면 뭐가 나오죠? 매출 총이익이라고 하죠. 그래서 매총이익은 이렇게 적고, 그 다음 나머지 남아있는 애들을 재고자산이다. 이렇게 재고자산은 이렇게 표현했을 때 매출은 전액 다 만 원으로 매출을 한다라고 가정할게요. 만 원으로 매출한다고 가정할 때 요 금액만 딱 잘 정하면 되죠. 요 금액만. 선의선취법에 의하면 먼저 들어온 놈이 먼저 팔린다라는 내용이기 때문에 얘가 먼저 팔리는 거예요. 여기가 삼천 원이 적히겠죠. 자, 물가가 하락한다는 가정하에, 물가가 하락한다는 가정하에 매출원가 얘가 삼천 원이에요. 얘만 잡으면 나머지 자동이에요. 이천 원, 얘는 천 원, 만 원에서 삼천 원 빼면 칠천 원, 팔천 원, 그 다음 구천 원. 실제적으로는 이렇게 쭉쭉쭉 꺼야지 빨리 되죠. 삼천 원짜리가 팔렸으므로 남아있는 친구는 이거 오른쪽에 있는 천 원이겠죠? 천 원, 이천 원, 삼천 원. 실제로 시험 칠 때는 이렇게 적어야 된다 이 말이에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적으면 빨리 되겠죠? 그래서 요 그림을 그리는데 걸리는 시간은 일 분이 걸리지 않을 겁니다. 뭐만 잘 정하면, 이 파란색 세팅만 잘 한다면, 결론적으로는 이제 지금 높게 나타나는 거죠. 매출원가가 가장 높게 나타나는 것은 얘입니다. 매출 총이익이 가장 높게 나타나는 애는 얘고요. 재고자산이 가장, 기말 재고자산이 가장 높게 나타나는 애는 얘죠. 답은 선후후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정답은 삼 번이 정답이 되네요. 지금 현재 삼 번을 제가 하는 데 있어서 이제 이 방법을 썼는데, 이 방법은 외우는 게 아니라 그냥 요거를 그릴 줄 아셔야 된다 이 말입니다. 저도 이걸 그대로 머릿속에 넣지 않습니다. 어디까지? 요렇게 세팅하는 그림 그리는 방법, 정확하게 여기까지만 그릴 줄 알면 돼요. 그리고 얘는 이제 조건이 달라질 수가 있겠죠. 물가가 하락하는 조건에는 삼, 일, 물가가 상승한다는 조건에는 일, 삼 이렇게 적으시면 아주 좋습니다. 정답은 삼 번이 정답이 됩니다. 사 번 문제 보겠습니다. 다음 중 유형자산의 정의와 인식 요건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보통 인식에 대한 조건이, 인식에 대한 조건이 어제도 제가 했던 말 중에 하나가 티비 보는 프로그램 디엠비라고 하죠. 디엠비, define이라고 해서 일단은 유형자산으로서의 정의입니다. 정의. 유형자산 정의가 뭐죠? 목적이, 사용할 목적이죠. 몇 년 이상, 일 년 이상. 그리고 형태가 있죠? 유형이죠. 맞죠? 형태가 있는, 형태가 있어야 한다. 얘가 일단은 인식 첫 번째 조건이고, 두 번째는 measure. 저 영어 못하는데 스펠 틀렸을지도 몰라요. 측정이라면 측정이 가능해야 된다. 세 번째 베네핏. 어, 스펠은 절대 보지 마세요. 얘는 효익.
자산이니까 유입, 부채면 유출, 자산이면 유입. 요게 이제 인식 조건이에요. 이 키워드만 찾아보겠습니다. 일 번. 자산으로 발생하는 미래 경제적 효익이 기업에 유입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 이 번. 자산의 원가를 신뢰성 있게 측정할 수 있어야 한다. 사 번. 일 년을 초과하여, 일 년을 초과하여, 여기 있죠. 정의 부분입니다. 일 년을 초과하여 사용할, 사용할, 여기 키워드죠. 정답은 삼 번. 되게 쉬운 문제예요, 사실은. 왜냐면 판매를 목적으로 보유하는 것은 재고자산이 되죠. 얘는 재고자산. 재고자산의 정의는 똑같이 D, M, B 이렇게 가지면 엠비는 똑같아요. 측정 가능해야 되고 효익의 유입 자산이기 때문에 가능성이 있어야 되고, 그 다음 얘는 define이 어떻게 되냐면 판매할 목적이 돼야 되죠. 정답은 삼 번입니다. 물리적 형태가 있는 자산이다는 맞는 말인데 요거, 요 말이 틀렸어요. 자, 오 번 문제 보겠습니다. 이거는 연습장이 좀 필요하겠죠? 음, 화면을 좀 더 키울까? 그러네. 화면을 키우면 스마트폰으로 보기 참 좋죠? 이천이십 년 오월 이일 단기 시세 차익을 목적으로 종, 동구의 주식을 액면 금액 오천 원에 이백 주를 취득하고, 일단 단기 시세 차익인 경우에는 얘를 단기 매매 증권이라고 하죠. 그래서 얘가 단기 매매 증권으로 하겠습니다. 그냥 굳이 분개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 분위기상. 단기 매매 증권을 금액 액면 가액이 필요한 건 아닌데 액면 금액으로 취, 이 오천 원에 이백 주를 했기 때문에 일단 취득가액 자체는 오천 곱하기 이백, 오, 이십, 공공, 공공공 이제 취득가액이 되네요. 백만 원. 맞죠? 오, 이십, 백만 원이 되고, 이때 이 수수료는 우리 뭘로 처리하죠? 그냥 구백 몇 번대의 수수료 비용이라고 쓰죠. 유일하게 단기 매매 증권 매입할 때만, 유일하게 단기 매매 증권 매입할 때만 구백 번대 수수료 비용을 쓰죠. 얘가 만약에 매도 가능 증권이나 또는 만기 보유 증권이었다면 얘는 어, 수수료 비용이라고 쓰지 않고 여기 매입가에 포함을 시키는 게 맞는데, 이 친구만 유일하게 어, 수수료 비용을 씁니다. 그래서 대변에 현금을 지, 지급했다. 뭐 이런 이야기고, 이천이십 년 시월 일일 한 주에 사천오백 원으로 백 주를 매각했다라는 거죠. 그럼 여기서 나중에 이제 매각을 할 때는, 아이고, 이렇게 쓰는 것보다는 이렇게 쓰는 게 좋죠. 오천 원 그 다음 이백 주 이렇게 쓰고, 이렇게 쓰면 좀 계산하기 편하죠. 얼마에? 사천오백 원이면 가격이 다운된 거예요. 그래서 여기가 사천오백 원에 몇 주를? 백 주를 매각했다. 장부는 그대로 지금 오천 원에 이백 주 되어 있는 상황이고, 이제 매각 가액, 즉 처분 가액이 사천오백 원이기 때문에 오백 원 손실 받고요. 몇 주가 지금 손실 받냐면 백 주가 손실을 본 거죠. 그래서 공 네 개 오만 원의 처분 손실이 발생되는 거죠. 뭐 처분 손실이 오만 원이 발생되었으면 당연히 어, 당기순이익은 감소가 합니다. 정답은 사 번이 됩니다. 요 바로 같은 회차에는 요거와 그다음 평가까지 같이 나왔는데 특별 회차가 조금 더 문제가 쉽게 나온 케이스죠. 자, 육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요런 문제 좀 싫어하죠? 싫습니다. 저도. 일단 볼게요. 기중에 수익 임대료 계정으로 회계 처리한 이 과거형이죠. 기중에 임대료 계정으로 수익 처리를 했는데 이것이 어, 내년 것도 포함이 되어 있다. 내년 것도 포함. 이렇게 적어 볼게요. 포함되어 있다. 결산 시 선수수익 계정하는 걸 누락하였다. 그러면 원래는 이제 결산 시에는 요 임대료를 까고 이렇게 차변으로 임대료를 까고 대변에는 어, 선수수익 이렇게 잡는 것을 누락하였다라는 겁니다. 그럼 누락하였으니까 얘를 이제 분석 한번 해보겠습니다. 임대료는 어, 수익이고요. 선수수익은 얘를 금으로 바꾸면 어, 부채죠. 그러면 수익이 차변에 온다라는 말은 수익이 차변에 온다라는 말은 수익이 줄어야 되는데 수익이 차변에 와서 수익이 줄어야 되는데 줄지 않았다라는 뜻이죠. 계속 되씹어 보세요. 수익을 까야 되는데 수익을 까지 않았다. 수익을 까야 되는데 수익을 까지 않았다. 수익의 과대가 되는 거죠. 수익을 음, 과대, 수익이 너무 많은 거죠. 까야 되는데. 두 번째는 부채를 넣어서 부채를 더 늘려야 되는데 부채를 넣지 않았다. 그럼 부채의 과소가 되죠. 정답은 일단 이 두 개가 답이에요. 답 어디 있어요? 수익의 과대, 수익의 과대. 그다음 부채는 과소가 되죠. 정답은 일 번이 정답이 됩니다. 일단은 여기서 일 차적으로 답이 끝났는데 사실은 이제 수익이 과대가 되면 이제 파생되는 말이 더 있죠. 보통 수익이나 비용에 대해서는 더 이렇게 밀고 나갈 수가 있습니다. 수익이나 비용에 대해서는 더 밀고 나갈 수가 있는데 수익이 과대가 되면 이익도 과대가 되겠죠. 이익이 과대가 되면 이익이 과대가 되면 또 이익잉여금도 과대가 되고 이익잉여금이 과대가 되면 또 자본도 과대가 됩니다. 자본이 과대가 되면 이제 나오는 결과물은 두 가지 형태로 나오는데 제가 바로 정자를 한번 그려볼게요.
바르정자를 그렸을 때 요 부채가 과대가 되면 이 얘기요. 모양이 두 가지 중에 하나가 돼요. 얘가 커질 수가 있고요. 얘가 과대가 되니까 이 칸이 더 커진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자본이 과대가 되, 어, 쏘리, 쏘리, 다시, 다시. 이 부분은 제가 다시 설명할게요. 그림을 제가 반대로 그렸죠. 자본이 과대가 된다라는 말은 자산이 과대가 되는 첫 번째 케이스가 나올 수가 있고, 또 하나의 케이스는 뭐냐면 얘가 이제 커졌다라는 말은 부채가 상대적으로 작아질 수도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일 번 아니면 이 번 또는 일 번, 이 번이 동시에 일어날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근데 현재 문제에서는 얘를 선택된 거죠. 그래서 얘랑 만나게 됩니다. 다시 수익이 커지, 커지면 이익이 커지고 이익이 커지고 자본이 커지고 동시에 이제 여러 가지 두 가지의 사례가 일어날 수가 있지만 문제에서는 부채의 감소가 되는 거죠. 정답은 얘도 정답이 되고 얘도 정답이 되고 얘도 정답이 되고 얘도 정답이 되고 얘도 정답이 됩니다. 오늘은 왜 이래 말이 빠르죠? 사실은 제가 지금 동영상 <laughs> 찍고 바로 가야 할 때가 있어가지고 조금 빠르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고민했어요. 오늘은 동영상 찍지 말고 약속된 장소로 바로 이동할까 하다가 그래도 마음먹은 게 있는데 맞죠? 남아 이런 동창금 일단은 몸이 아프지 않는 이상 밀고 나가 보겠습니다. 칠 번 문제. 주식 배당 시 자본금 및 이익여금의 변화에 대한 내용으로 올바르게 짝지어진 것은, 주식으로 배당하는 경우에는 주식 배당은 일단은 주식 배당 자체가 대변에 자본금이겠죠. 자, 주식 배당하려면 주식을 발행해야 되니까 자본금이 일어나고, 발행 주식의 액면 금액을 배당으로 하여, 여기가 이제 액면 금액이겠죠? 액면 금액을 하고, 음, 배당을 하려면 차변에 상대적으로 무엇이 떨어지냐면 어, 이익잉여금이 까지겠죠. 보통 이월 이익잉여금이라고 합니다. 이월 이익잉여금이 어, 줄어들게 됩니다. 그래서 어, 자본금 자체는 자본금 자체는 증가를 하죠. 자본금 자체는 증가를 하고 이익잉여금은 감소를 하게 됩니다. 선생님 어떻게 증가나 감소라는 말을 쉽게 나오죠? 라고 한다면 저는 얘를 이제 기본 베이스로 해요. 여기가 뭐가 들어가요? 자본이잖아요. 자본은 오른쪽으로 가면 증가를 하고 왼쪽으로 가면 감소를 하도록 되어 있어요. 그래서 자본금 자체는 증가를 하고 이익잉여금인 이월 이익잉여금은 감소를 합니다. 그러나 이제 울산에 있는 사람이 서울로 이사를 간다고 하면 울산에 있는 인구는 줄어들고 서울에 있는 인구는 늘어나겠죠. 그렇지만 총 우리나라 인구는 불변이에요. 얘를 해석할 때 어떻게 해석하냐면 자본금은 증가하고 이익여금은 감소하지만 총 자본은 불변하다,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현재 문제에서는 자본금은 증가고 이익잉여금은 감소죠. 정답은 일 번이 정답이 되는 겁니다. 총자본이라고 만약에 질문이 나온다면 어, 총자본은 불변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체크하시면 됩니다. 팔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중 재화의 판매에 대한 수익 인식 요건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이 문제는 사실은 이제 세무 이 급용으로 나온 문제다라고 보시면 돼요. 세무 이 급에서는, 세무 이 급에서는 이렇게 재화의 매출, 재화의 수익과 수익이라고 표현하겠습니다. 용역의 수익으로 나눠요. 음, 그래서, 그래서 이게 재화의 수익은 디디엠엠비, 디엠비를 좀 더 확장해서 이야기하고, 용역의 수익은 엠엠엠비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합니다. D는 이제 정의잖아요. 재화의 수익은, 재화의 수익은 여기 좀 나오는데요. 위험과 보상이, 위험과 보상이 넘어가야 된다. 이제 넘어가야 된다. 뭐 이런 이야기고, 두 번째 거는 뭐 통제라고 나오죠. 통제, 또 소유 이렇게 하겠습니다. 보통 이제 소유, 권리라고 하는데 소유와 통제도 넘어가야 된다. 이 D의 포인트는 넘어가는 겁니다. 넘어가는 거. 이제 예를 들어서 이제 뭐 설명을 하자면 이제 이렇게 돼요. 위험이 넘어간다는 말은 어떤 이야기냐면, 내가 상대방에게 차를 팔았는데 상대방이 차를 어디에 박았다 이거죠. 마음이 아프고 그 위험 부담을 내가 져야 된다면 얘는 넘어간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내가 그 차를 박았다고 해도 별 마음이 안 아프면 넘어간 거죠. 보상이, <laughs> 뭐 사례가 좀 그렇지만 보상이 넘어가야 된다는 말은 내가 상대방에게 로또를 사줬는데 그 상대방이 로또에 당첨이 된 거죠. 그러면 그 돈의 일부를 나한테 줘야 돼 라고 하는 것은 로또를 판매한 것이 아니에요. 그 보상은 나한테 못 얻겠죠. 보상 또 넘어가야 된다. 뭐 그런 이야기입니다. 뭐 소유나 통제는 이런 거죠. 내가 어, 상대방에게 차를 팔았는데 어, 내가 지나가다가 그 차가 보여서 어, 내가 갖고 있던 보조키로 차를 타고 갔다. 불법이죠. 그는 도망, 그는 그거 한 거죠. 판매한 물건을 내가 통제하거나 소유를 하면 안 되는 거죠. 넘어가야 된다. 이제 이런 것이 재화 수익의 이야기. 지금 이제 일 번, 이 번은 맞는 말이에요. 일 번, 이 번은 맞는 말이고, 요거 조금 이따가 제가 설명해 드릴게요. 요 부분. 그냥 M은 뭐냐면 이제 보통 매출액의 측정입니다. 매출, 수익이죠. 수익의 측정, 수익의 측정. 수익의 반대말이 뭐죠? 원가의 측정이 되어야 한다. 뭐 이런 이야기고, 요거는 수익, 재화의 수익이니, 재화 수익이니까 효익의 유입 가능성이 있어야 한다.
용역 수익에 대한 요, 요거 세 개는 똑같아요. 그러니까 얘도, 얘도 수익의 측정, 얘도 원가의 측정, 효익의 유입. 근데 용역의 수익은, 수익은 하나가 더 나와요. 그게 뭐냐면, 어, 진행률의 측정입니다. 그래서 이번 문제는 정답이 어, 사 번이 정답이 되죠. 왜? 현재 문제에서는 재화의 판매에 대한 수익인식 요건이잖아요. 재화의 판매에 대한 수익인식 요건인데 진행률에 관련된 것은 무엇이라고 했죠? 제가? 어, 용역의 수익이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정답은 일단 사 번이 되었는데 이 번이 되게 좀 헷갈리는 말이에요. 무슨 어떤 이야기냐면 판매한 자는 판매한 재화에 대해서 소유권이 있을 때 통상적으로 행하는 정도. 근데 이게, 이게 말이 안 되는 거죠. 소유권이 없어야 수익으로 인식하는 것이 아닙니까? 라는 말이 나오는데요. 얘 원문을 찾아가 보면 이 말이 그대로 나와 있어요. 이것에 대한 문제의 해석은 어떻게 해야 되냐면 판매 여기 어, 판매한 자는 판매한 자는 어, 판매한 자는 판매한 재화에 대해서 소유권이 없다면 걔는 이미 판매한 거예요. 걔는 판매한 거고 이제 끝났어요. 거기서 벌써 수익 인식 요건이 된 거고, 그리고 얘 이야기는 소유권이 만약에 있다면, 없으면 끝난 건데 만약에 있다면 있는데도 불구하고 통제를 할 수 없다면 그것은 판매한 것으로 보겠다. 이, 이 이야기예요. 경우의 수를 더 하위권으로 둔 거죠. 더 고레벨로 간 거죠. 무슨 말인지 이해하셨죠? 그러니까 소유권이 없을 때는 그냥 판매한 거고, 소유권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통제를 할 수 없다라면 얘는 어, 판매한 것으로 보겠다. 그렇게 해석하시면 됩니다. 팔 번에 이 번에 좀 논란이 됐었지만 일단 원문에는, 그 원서에는 그렇게 적혀 있는 것이 확인을 했습니다. 오늘은 여기 팔 번까지 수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